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TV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코인을 선택이 되었냐? 바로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자, 함께 보시죠. 자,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은 딱 봐도 아시겠지만 업비트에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아주 갓난애기 코인이고요. 그러면서 거래량은 사실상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요. 자, 현재 가격대에 지금 접어들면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그러면서 지금 하나의 지지라인을 그려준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위치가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다? 지금 위치에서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다라는 건데요. 자, 왜 도대체 지금 위치에서 거래량이 터진 걸까요? 자, 매물대를 보면은 지금 3월 11일 부근부터 최저가를 찍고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올라와 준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투자자들은 지금부터가 버추얼이 저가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 가치를 느끼면서 투자를 진행한 것 같아 보이죠. 자, 여기서 버추얼 프로토콜이 도대체 뭘까? 간단하게 한번 보면 베이스 네트워크 기반으로 지원되는 게임 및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AI 에이전트를 공동 소유하고 육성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요즘 한창 버추얼 유튜버다, 버추얼 아이돌이다 이렇게 인기가 지금 급부상하면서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의 관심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버추얼은 말 그대로 가상을 뜻하는 영어 단어입니다. 자, 버추얼 분야가 오르면 오를수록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 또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다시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 RSI 한번 보면, 자, 지금 과매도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에도 똑같이 과매수 구간을 터치하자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자, 저는 솔직히 버추얼 분야가 이제 막 성장을 하고 있는 것만큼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 또한 높게 성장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자, 그렇게까지는 성장을 못 해준 모습이죠. 하지만 지금 가격대를 보면 썩 나쁘지만은 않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그냥 떡상은 솔직히 무리가 있고요. 비트코인과 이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활기를 되찾을 때 그때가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런 가능성 있는 코인들이 또 얼마나 떡상을 해줄 수 있을까인데요. 자, 지금은 시장 자체가 워낙 큰 하락이 나와주고 바닥을 좀 다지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엄청난 성장을 기대하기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다른 코인들에 비하면은 시총은 꽤나 준수한 편입니다. 벌써 7천억 원대 가까이 지금 시총이 나와줬는데요. 이건 아무래도 이게 확실히 이 버추얼의 인기 덕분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투자자들도 관심도 지금 점차 증가를 하고 있고, 특히 AI라는 이 강점이 있는 분야에 메타 분야의 또 새로운 접근성에 눈이 띄는 종목이죠. 하지만 볼리저 밴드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약세이기도 하고 이 강세를 유지를 못 해준다면 사실상 하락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마 이 볼리저 밴드 하방, 이 하단 라인에서 횡보를 해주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 매물대가 아무리 두텁다고 한들 사실상 이거 본전 회수를 위해서 털어버릴 수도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투자하실 때는 늘 신중에 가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이건 M2 지표인데요. 다들 아실 겁니다. 뭐 주식이나 각종 투자 종목에 들어오는 통화량을 파악할 수 있는 지표인데 지금 보시면은 점차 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투자하는 금액이 점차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면 불장이 올까요? 아니겠죠. 자, 지금은 투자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위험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투자를 더욱 안 하려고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시기가 시기인 만큼 도박성 투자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좀 시장 자체가 안정화가 됐을 때 그때 투자에 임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단기적으로 버추얼 프로토콜이 노릴 수 있는 가장 가격 상승이 높아질 수 있는 호재들은요. 뭐 버추얼 분야의 성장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빠르게 이 대형급 거래소들의 상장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꽤나 괜찮은 거래소들에도 상장을 해줬지만 아직까지 상장을 안 한 거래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이게 상장을 해준다면 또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그렇지 않아도 거래량이 점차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나쁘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상승과 이 거래량 증가 그리고 커뮤니티 활성화를 더욱더 유지해주면서 계속 성장을 해준다면 분명히 다른 대형 거래소들의 상장을 또 해줄 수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지금 시기에 투자하는 거 정말 두려우시죠? 오를 때는 이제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하고, 떨어질 때는 아이고 더 크게 떨어지는 거 아닌가. 자, 하지만 코인은 다 그렇듯 남들이 욕할 때가 기회였습니다. 지금 그 기회를 잡으셔야 할 때입니다. 언제까지 남들의 의견에 흔들리면서 투자를 할 순 없으니까요.
자, 지금 화면 보시면 비트코인 도미넌스죠. 보시면 아직 제대로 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는 건 아직까지 알트코인들은 성장도 제대로 못해줬다라는 뜻이겠죠. 그럼 알트코인들이 오를 때 저희 같은 사람들이 가장 득을 많이 보는 시기가 돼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같은 시기에 알트들을 선점을 하지 못한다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저 그런 수익을 보거나 지레 겁먹어 상승장에서도 손해를 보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도 주변에 한 명씩은 있으실 겁니다. 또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코인으로 대박이 나서 얼마를 벌었다, 나는 얼마를 벌었다 등등. 나도 똑같이 피땀 흘려 열심히 해서 번 돈으로 투자를 하는데 참 억울하죠. 저런 사람들의 방법은 도대체 뭘까요? 왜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돈을 잃는 걸까요? 당연한 거예요. 투자라는 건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 누군가는 돈을 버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그럼 이제는 돈을 버는 사람이 되어야겠죠. 돈을 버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은 투자하는 법을 알기 때문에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정말 많이 잃어봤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아, 투자는 공부가 정답이구나. 투자의 100%는 없지만 공부를 통해서 이 확률을 대폭 늘릴 수가 있겠구나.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겁니다. 파이코인. 자, 파이코인이 상장도 전에 커뮤니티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대로 거래를 하다가 지금 거의 폭망해버렸죠. 하지만 파이코인 지금 적정 가격대의 위치를 다 잡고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파는데 거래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코인이 통화 기능이 없다라고 말했던 사람들은 전부 웃음거리가 되어버린 거죠. 코인의 가치가 있나? 그걸 어디다 쓰냐? 이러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전부 코인하고 있습니다. 투자할 가치를 못 느끼겠지만 결국 세상은 투자할 가치를 만들죠. 보시면 전국에 이렇게 많은 매장들이 파이코인 결제 도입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뭔가요? 투자자죠. 돈을 굴려 수익을 낼 줄 알아야 됩니다. 막막하시면 비트코인의 역사부터 차근차근 공부를 해보시면 됩니다. 옛날 우리 비트코인 똥값일 때 그런 거 도대체 왜 사냐 하시는 사람들처럼 그때 제대로 미래를 그려가시면서 투자한 사람이 지금의 대박이 난 사람들입니다. 이런 코인에 대한 지식이 없고 배울 만한 곳이 없다? 그렇다면 010-5825-8879 여기로 문자 2번 보내주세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저의 매매 기법, 노하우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구독뿐입니다. 여러분들 이 구독 누르는 거 0.1초도 안 걸리잖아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이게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Will you fill me?